오늘 좀 놀라웠던 거는 강철원 부시장 진술이 상당히 제가 진술한 거하고 많은 부분이 일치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김영선 의원이라든지 김한정 이런 부분들이 진술이 일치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.
혹시 그 외에도 좀 기억에 남을 만한.
아, 특검이 정말 수사를 열심히 했구나. 제가 뭐 하나라도 뭐 이 부분이 좀 잘못된 것 같다, 이런 부분이 이상이 있는 것 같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. 너무 철저하게 제대로 조사를 다 하셨다. 시장님 좀 나오시니까요. 시장님하고 인터뷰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저는 10개월 전이나 6개월 전에 제가 고검에 왔을 때나 똑같아요. 단 한 개라도 변한 게 없습니다. 저는 김한정 씨를 몰라요. 근데 송금을 해요. 여론조사가 돌아가요. 아니 그러면 김한정이라는 사람은 정신 나간 사람 아니에요? 어떻게 내 전화번호를 알아요? 어떻게 입금을 시켜요? 누군가는 지시해서 누군가는 연결시켜줬을 거 아니에요? 그게 오세훈이에요.
이 대목은 명태균 씨 주장이 매우 일리 있죠. 원래 모르는 사람인데 나한테 돈 입금하고 여론조사 맡겼다. 그럼 누가 연결시켜줬을 것이고 그게 오세훈 아니면 누구냐 이거지. 김한정 씨가 그 명태균 씨 여론조사 회사에서 일했던 강혜경 씨하고 나중에 통화할 때 오세훈 시장이 자기한테 그런 일을 시켰다는 뉘앙스로 통화한 게 있어요. 이거 저희가 여러 번 틀어드렸는데 잠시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.
얘 오세훈이 만나갖고 뭐라는 줄 알아? 딱 처음 만나갖고 김영선이 앞장세워갖고 만나고 풀어달라는 거야.
네, 그쵸, 그쵸.
이번에 서울시장 나오지 말고 대통령 다음에 나오면 만들어준다. 그러니까 처음에 딱 들으면 미친놈 아니냐.
<laughs> 그쵸.
저 새끼 저거 미친놈이다.
네, 네.
근데 집에 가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접근한 놈이 없었거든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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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러니까 만나보시죠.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니 오세훈이 벌써 몸 딱 도사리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내가 만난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이 새끼한테 엮인 거 아니야.